안녕하세요. 메탈코인 홀더분들 반갑습니다. 코인스페이스 이태준입니다. 오늘은 메탈코인에 대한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최근 거래량이 급격히 늘고 차트상으로도 꽤 의미 있는 움직임이 나왔기 때문에 오늘 이 영상이 향후 대응 전략에 결정적인 힌트를 줄 수 있을 겁니다. 2024년 말에서 2025년 1월까지 큰 폭의 상승이 있었습니다. 이 구간은 거래량까지 동반한 매수세가 폭발했던 때로 당시 단기간에 거의 1.8달러에서 2.9달러까지 수직 상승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이후 이어진 급락 구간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단순히 묻지마 매수였다면 고점에서 물린 투자자도 많았을 겁니다. 중요한 건 이 흐름이 지금과 유사한 패턴을 보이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후 수개월간 횡보 후 다시 한번 슈팅, 그 다음 다시 하락, 결국 차트는 반복되는 구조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여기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현재 구간은 0.96달러 부근입니다. 차트에 표시된 노란색 점선 추세선을 기준으로 보면 하방 압력은 지속되고 있었지만 최근 박스권 하단을 깨지지 않고 버티는 모습이 나왔고, 노란 선으로 표시된 단기 흐름은 비교적으로 안정적인 상승 패턴을 만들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특히 주목해야 할 건 이 박스권입니다. 0.96달러에서 0.76달러까지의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단기적인 등락은 있었지만 큰 음봉 없이 지지를 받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매집형 거래량이 확인됐다는 점입니다. 물론 지금이 100% 무조건 매수 타이밍이다, 그런 말은 절대 드릴 수 없습니다. 현재 추세선 위에서 움직이지 못하고 있다는 건 분명히 단기 매물대에 눌려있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만약 0.96달러 이탈하게 된다면 아래로 0.66달러, 더 아래로는 0.6달러 초반까지도 조정 가능성이 열려 있습니다. 특히 지금처럼 전체 시장 분위기가 약세로 기울 경우에는 개별 종목들도 버티기 어렵습니다. 그러니 손절 구간 혹은 비줄 조정 구간은 미리 생각해 두셔야 합니다. 이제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만약 0.76달러 구간 돌파가 나온다면 상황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 이후에는 비교적 저항이 약한 구간입니다. 단기적으로 0.82달러, 중기적으로는 0.93달러까지도 열려있는 구조입니다. 특히 위에서 보시면 점선으로 표시한 중장기 하락 추세선을 보시면 여기를 돌파하게 되는 경우 시장 참여자들은 완전히 다른 관점으로 보게 될 겁니다. 단기 트레이딩에서 중장기 스윙 전략으로 전환되는 시점이기도 하고, 결국 이 구간에서의 움직임은 단순히 지지냐 저항이냐 싸움이 아닙니다. 과거 상승 패턴의 반복, 박스권 매집 패턴의 반복, 거래량 흐름까지 모두 종합해보면 지금 구간은 매집, 돌파, 시세라는 고전적인 3단 상승 구조의 초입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렇게 누가 봐도 애매한 자리, 거래량은 줄어들고 캔들은 조용할 때 들어오는 매집이 진짜 힘을 발휘하는 구간입니다. 혹시 지금 메탈코인의 손실 보고 계신 분들 또는 지금 들어가도 되나 고민 중이신 분들 계시다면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4401-4305번으로 문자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이 구간 이후 전략까지 깔끔하게 문자로 전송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코인스페이스 이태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